연오랑 세오녀 부부가 직접 오지는 못했지만 세오녀가 짠 비단천을 하늘의 신에게 바치고 제사를 지냄으로써 광명을 되찾았다고 하는 그런 설화가 있는 지역이 우리 고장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신화적 설화를 이야기를 우리가 보존하고 이렇게 기념관을 지었습니다. 사실은 조금 하지만 이게 단순히 설화만은 아니에요. 우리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 중국에 대해서 우리가 제후국이었기 때문에 이분들이 잘 못 알아들으실 것 같은데, 하여튼 여기 와서 한 3분 정도 영상 자료가 있어요. 그걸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만, 아프다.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틀어드릴게요.
롯데 앞으로.
알았어.
앞으로.